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년 삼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일은 없겠죠. 파혼했거든요. 지금도 최대한 덤덤하게 작성하려고 하곤 있지만 근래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면 울컥울컥 화가 올라와요. 솔직히 지금도 남자친구 한 사람만 놓고 생각하자면 아쉬운 마음도 들고 이렇게 헤어지게 된 게 서운하기도 하고 생각이 많아지네요. 하지만 결혼이란 게 남자친구랑 저랑 두 사람 사이만 좋다고 되는 일도 아니잖아요. 평생 남자친구 누나를 안 보고 살 수도 없는 거고, 물론 말로는 안 보고 살겠단 소리도 아닌 게 아니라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그걸 뭐 각서를 받아놓나요? 공증을 받아놓나요? 아무튼 이래저래 아니다 싶어서 이쯤에서 그만두려고 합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연기를 전공하고 이후로 오랫동안 연극배우로 활동했는데 사실 그게 돈이 벌리는 일은 아니었어요. 그나마 저희 부모님이 여유가 있으셨으니 제가 저 좋다는 거 하느라 벌이는 거의 없는데도 별 말씀 없이, 아니 오히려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셨죠. 하지만 코로나 이후로는 그나마 잡히던 스케줄도 확 줄어들고 공연계가 침체되면서 그 여파가 저에게도 오대요. 그리고 그 무렵 하나둘씩 결혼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저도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아졌고요. 그래서 연기 쪽은 젊은 날의 추억으로 남기기로 하고 이후로 저희 아버지 사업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제가 어학 쪽엔 관심이 많아서 틈틈이 영어랑 중국어 공부를 해두었는데 이게 큰 도움이 되었죠. 그리고 그렇게 저희 아버지 회사에서 나름대로 인정받고 자리 잡아갈 때쯤 남자친구와 소개 자리가 이루어졌어요. 소개를 주선한 사람은 저희 아버지의 오랜 지인분이셨고 그래서 제가 거절하기가 그렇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께서도 그분 믿고 한번 나가보라셨고요. 그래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나갔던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저보다 먼저 약속 장소에 도착해 있던 남자친구는 서글서글한 외모에 말투도 자상한 꽤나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이후로 남자친구의 주도로 몇 번의 데이트를 더 하게 되었고 소개받은 지 세 달 만에 본격적으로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금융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 만나면 만날수록 성품이 반듯하고 예의가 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결혼도 결심한 거예요. 물론 남자친구의 외적인 조건이라던가 그런 걸 안 봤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그 바른 심성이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죠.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한 건 올 삼월이었어요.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이 주 후엔 바로 부모님까지 뵙게 되었죠. 그리고 남자친구 부모님에 대한 첫인상은 솔직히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었어요. 일단 제가 워낙 긴장을 많이 했다 보니 두 분이 하시는 질문에 대답하기에 급급하기도 했고 그렇다 보니 두 분을 소위 관찰할 여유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나중에 남자친구가 전하길 두 분 다 저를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 하셨다니까 저도 왜인지 두 분이 좋은 분들이었다고 생각하게 되대요. 물론 이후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순전히 제 착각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요. 하지만 제가 파혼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라고 해야 할지, 아니, 사건의 발단을 제공한 사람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 중심에는 남자친구 부모님이 아닌 남자친구의 누나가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누나는 저보다는 여섯 살이 많았고 이미 결혼도 하신 분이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 말로는 꽤나 힘든 시집살이를 겪고 있다고 하길래 막연하게나마 같은 여자로서 안 됐다는 생각과 함께 그럼 적어도 나를 힘들게 하진 않으시겠구나 하는 기대가 있었죠. 뭐랄까 내가 당했으니 너도 당해봐와 같은 심보를 남자친구 누나가 갖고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이 또한 철저히 제 착각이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그렇게 지멋대로이고 이기적인 인간은 본 적이 없네요. 남자친구 누나 부부와 처음 만나게 된 건 어머님 아버님을 뵙고 이후로 두 번째 만남을 갖게 됐을 때였어요. 그날은 어머님 생신이기도 했고 솔직히 저는 결혼 이야기가 오가고는 있었어도 어쨌든 아직 식을 올린 건 아니었으니 그런 자리에는 참석하고 싶지 않았는데 남자친구가 제가 가면 부모님 두 분 다 무척 좋아하실 거라며 저에게 몇 번이나 같이 가자고 권했거든요. 그리고 그 의도가 절대로 나쁜 건 아니었으니 저도 결국 싫다 소리를 못하고 따라갔는데 거기에 남자친구 누나네도 와 있던 거죠. 그런데 저를 보는 그 눈빛이 말 그대로 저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쓱 훑더라고요. 사실 제가 제 소득에 비해 하고 다니는 거 걸치고 다니는 거 과하다면 과할 수도 있는데 좋은 브랜드를 많이 하고 다녀요. 저희 부모님이 나름대로 하시는 애정 표현인 거죠. 그리고 저도 그걸 딱히 거부하진 않아요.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주시는 사랑이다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쁘게 하고 다니고요. 그런데 그게 남자친구 누나 입장에선 어지간히 꼴 보기가 싫었던 모양이에요. 요새 젊은 사람들은 개념이 있네 없네 어쩌고저쩌고 솔직히 자기가 돈 천 원 보태주는 것도 아닌데 못하러 저런 소리를 하지 싶었습니다. 그리고 까놓고 말해서 남자친구 누나라고 얼마나 검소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저도 남자친구에게 전해들은 거지만 툭하면 무슨 브랜드 세일한다고 거기서 얼마치를 질렀더라. 무슨 카드가 무이자 할부를 십이 개월 해준다며 가방을 사와서 매형이랑 다퉜더라.
그런 류의 이야기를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었는걸요. 하지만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을 앞두고 남자친구 누나랑 괜히 기싸움은 해서 뭐하나 싶어 별말 안 했습니다. 남자친구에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얘기를 해두긴 했었지만요. 아무튼 남자친구가 자기가 누나에게 잘 이야기하겠다고 미안하다고도 했었고 그래서 좀 나아졌겠거니 했더니 집 어렵게 못 준다는 말이 딱이었어요. 어머님 생신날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갑자기 제 핸드백을 보고는 신상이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냐고 전 잘 모른다고 했어요. 실제로 어머니가 사다 주신 거라서 아주 비싼 브랜드 제품인 건 알았어도 신상인지 뭔지 그런 건 몰랐으니까요. 그런데 신우는 계속해서 그거 무슨 가죽으로 만든 건지 아냐? 그 가방 하나 만들려면 몇 마리의 동물들이 희생되어야 되는지 아냐? 그리고는 급기야. 나는 그런 가방 돈 주고 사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더라. 스스로 나 무식해요. 나 동물복지에 관심 없어요. 하고 광고하는 것 같잖아. 하긴 원래 무식한 사람들이 돈도 귀한 줄 모르고 펑펑 쓰고 그러더라고. 하는데 이건 뭐 주어만 없다 뿐이지 저희 부모님을 욕하는 거나 다름이 없었죠. 그래서 제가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제가 방금 저희 어머니가 사주셨다고 얘기까지 했는데 말을 그런 식으로밖에 못하시냐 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누나가 내가 언제 다 그렇대. 대부분이 그렇다고 그랬지. 너네 부모님은 안 그러신 분들이겠지. 믿어 믿어 그러는 거예요. 말 그대로 사람 속을 박박 긁더라니까요. 게다가 그렇게 남자친구 누나가 경우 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가만히 보고만 계시는 겁니다. 그나마 남자친구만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면서 말 조심하라고 한마디 하긴 했는데 그걸론 제 성에 차질 않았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먼저 가봐야겠다고 생신 축하드린다 인사드리고 나왔죠. 드리려고 사갔던 선물도 그냥 짜증나서 안 드리고 챙겨서요. 그리고 이내 주차장에 도착해 제 차에 올라탔는데 그때부터 왜인지 분해서 그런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눈물 콧물 좀 닦고 출발하려는데 남자친구가 밖에서 차문을 두드리더니 얘기 좀 하잡니다. 난 할 얘기 없다 하니까 자기가 대신 사과하겠다며 정말 미안하다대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더러 나는 언니한테 제대로 된 사과를 받고 싶다 했어요. 번번이 대신 사과하면 뭐하냐고, 정작 당사자는 변하는 게 없는데 직접 사과하게끔 해달라고, 그렇지 않으면 결혼이고 뭐고 없는 걸로 하자고 했죠. 솔직히 이때는 제가 아니라 저희 부모님을 욕한 거나 마찬가지였으니 어떻게든 사과를 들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도 제가 보통 화가 난 게 아니다 싶었는지 그러면 자기가 지금 누나를 여기로 데려오겠다고 잠깐만 기다려달라대요.
한 삼십 분쯤 흘렀을까? 저기서 남자친구랑 남자친구 누나가 오는 게 보였어요. 그런데 언니 발걸음이 어찌나 당당하던지 어이가 없었죠. 그렇게 주차장에서 셋이 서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언니는 일단 자기 의도는 그런 게 아니었는데 제가 그렇게 의미부여를 할 줄은 몰랐다. 그렇다고 어머니 생신인데 그렇게 일어나다니 좀 놀랐다. 미안하단 말은 안 하고 계속 헛소리만 늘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럴 거면 그냥 가겠다 했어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도 언니더러 말 똑바로 안 할 거냐고 여기 지금 왜 따라왔는지 벌써 까먹었냐 큰 소리를 내대요. 그리고 남자친구까지 목소리가 커지니 그제서야 언니가 아무튼 유감이랍니다. 뭐 미안하게 됐다면서 말해요. 이게 무슨 사과인가. 미안하단 소리를 들었는데도 도통 기분이 나아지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자친구 누나가 덧붙인 말이 정말 가관이었어요. 저더러 그나저나 그 가방 정말 예쁘다면서 혹시 다음 주 주말에 자기 좀 빌려주면 안 되냐입니다. 자기가 중요한 모임이 있는데 옷은 있는데 마땅한 가방이 없었다면서 저더러 너는 좋은 가방 많으니까 나 하루만 빌려줘 그러는데 와, 남자친구한테 차마 말은 안 했지만 이거 완전 미친 X가 따로 없구나 싶대요. 그리고 남자친구도 기가 막혔는지 언니더러 돌았냐 한마디 하더니 저더러 무시해버리랍니다. 그리고는 지 누나 등을 떠밀며 쫓아내더니 저한테 또다시 미안하다대요. 그런데 막말로 누나가 구제불능인 건 자기 잘못은 아니지 않냐면서 앞으로는 자기가 누나 입단속 단단히 시킬 테니 이번 한 번만 제발 그냥 넘어가주면 안 되겠냐고 아주 사정사정을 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정말 마지막이라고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언니가 내 속을 긁어놓으면 그땐 결혼이고 뭐고 가만 안 있겠다 했어요. 결혼 후에 그러면 이혼할 거라 했고요. 그리고 한동안 잠잠하다 싶었는데 이달 초였습니다. 예식은 삼월이었지만 남자친구 자취방 전세계약 만기가 십이월이라 일단 신혼집을 먼저 구하는 쪽으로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살림 먼저 꾸리고 식은 받아놓은 날짜에 하는 걸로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남자친구와 제가 모아둔 돈도 있었지만 그걸로는 집을 구하기가 충분치 않아 제 앞으로 되어 있던 아파트를 파는 쪽으로 얘기가 되었는데 어차피 서울에 있는 아파트도 아니었고 저희들 중 누구 하나 출퇴근하기 쉬운 위치가 아니다 보니 이참에 정리해서 신혼집 구하는데 보태자고 얘기가 된 거죠. 그런데 저는 이 이야기가 남자친구 부모님이나 누나 귀에 들어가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평소에 남자친구가 저랑 나눈 대화를 미주알고주알 전하는 편도 아니었으니 아예 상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더러 왜 그랬냐고 물었더니 자랑이 하고 싶었답니다.
자기랑 결혼하려자가 능력 있는 사람이란 걸 과시하고 싶었다나요? 그리곤 덧붙이기를 그 이야기를 하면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를 좀 예쁘게 봐주시지 않을까 싶었대요. 사실 어머님 생신날 그렇게 먼저 자리에서 일어난 이후로 소위 점수가 많이 깎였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저보단 남자친구가 이 사실을 무척이나 속상해했죠. 그래서 이후로 몇 번이나 자기 부모님하고 점심을 먹자던가 본가에 놀러를 가자던가 제 입장에선 부담스럽기 짝이 없는 제안들을 해오곤 했는데 저는 솔직히 점수가 깎였건 말았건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까놓고 말해서 저도 그날 어머님 아버님이 보여주신 모습에 무척 실망했었으니까요. 아무튼 제가 집을 판다는 소식이 남자친구 식구들에게 알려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 누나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번호는 알고 있었어도 한 번도 따로 연락은 해본 적이 없었기에 웬일인가 싶대요. 그리고 어째서인지 남자친구 누나는 집 판다는 얘기를 들었다며 얼마에 내놨냐, 사람들이 집은 보러 오냐, 제 집에 대한 질문만 연신 쏟아내더라고요. 좀 의아하다 싶었지만 딱히 숨길 비밀도 아니었으니 곧이곧대로 대답해줬어요. 그런데 남자친구 누나가 자기 식구가 사는 집은 전세인데 곧 계약도 끝나고 이참에 아예 이사를 갈까 생각 중이었다면서 제 집을 자기에게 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던 금액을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언니가 어우, 서울도 아닌데 뭘 그렇게 높이 불러? 하더니 좀 깎아주면 안 되냐는 거예요. 일, 이천도 아니고 일억을 말해요. 어이가 없고 당황스러워서 일억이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언니가 하는 말이 자기가 저희 동네 주변 시세를 다 알아봤는데 너무 고평가가 되어 있다면서 일억은 빼야 말이 되는 것 같다대요. 안 팔면 안 팔았지. 제가 미쳤나요? 그래서 그렇게는 안 돼요. 저 바쁘니까 다음에 통화해요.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생각할수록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좀 전에 있었던 언니와의 통화를 있는 그대로 전했죠. 그런데 남자친구 반응이 이미 언니가 그런 전화를 걸어올 걸 알고 있던 눈치더라고요. 그리곤 한다는 말이 실은 자기랑 언니랑 어머님이랑 셋이 상의를 먼저 했었답니다. 저희 입장, 아니 그러니까 제 입장에선 아파트가 빨리 팔리는 게 좋고 언니는 제 집이 마음에 든다 하니 그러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다 나온 결론이었다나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그래도 일억은 너무하지 않냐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일억이 좀 지나친 것 같으면 한 칠천은 깎아줄 수 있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좀 하지 말라고 했네요.
그런데 그리고 며칠 뒤 또다시 남자친구 누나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리곤 자기가 지난번엔 너무 했던 것 같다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전속으로 그래도 뒤늦게나마 정신을 차렸나 보네 싶었죠. 하지만 이내 언니가 하는 말이 그러면 오천만 원만 깎아달랍니다. 그리고 대신에 주방 리모델링하고 도배는 새로 싹 해달래요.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사람 곤란하게 왜 이러시냐, 그렇게는 안 된다 딱 잘랐습니다. 그랬더니 언니가 하는 말이 서운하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나도 서운하다 했죠. 그러자 전화 딱 끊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열흘 전 어머님한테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집으로 한번 와라 하시는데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제가 집에 도착하기가 무섭게 어머님께서 언니가 저 때문에 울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언니는 저랑 가까워지고 싶어 하는데 제가 너무 계산적이고 나를 세워서 다가가기 힘들어한다고요. 황당해서 아무런 대꾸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은 계속해서 언니가 절 어려워하니까 제가 먼저 싹싹하게 다가가야 된다며 여자들끼리 사이가 좋아야 한다 어쩐다 하시는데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도 않고 짜증만 있는 대로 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남자친구가 왔습니다. 보아하니 어머님이 남자친구랑 저랑 따로따로 부르셨던 모양이래요. 어머님께선 남자친구더러 제가 잘 알아듣게 말했으니까 빨리 날 잡아서 부동산 가서 계약하고 그래라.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와 어머님께 이 결혼 안 하겠다 했어요. 언니는 저를 호구의 봉으로 보는 것 같고 어머님은 뭐가 경우에 맞는 건지 사리분별도 못하시고 무엇보다 제 편이어야 할 남자친구는 벌써부터 제대로 된 중재도 못하고 어머님과 언니에게 끌려다니는 눈치니 이런 결혼을 해서 제가 좋을 게 뭐가 있겠냐고 안 하겠다 했죠. 그리곤 뒤도 안 돌아보고 거의 도망치듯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지난번처럼 어물쩍거리다 어설프게 남자친구한테 잡혀서 유야무야 될까봐 서둘러 시동 걸었고요. 집으로 오는 내내 남자친구에게서 전화와 문자가 미친 듯이 왔습니다만 쳐다도 안 봤어요. 또 보나마나 자기가 대신 사과하네 어쩌네 할 텐데 별로 듣고 싶지도 않고 제 결심은 확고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은 아예 남자친구 번호를 차단해버려서 연락이 오고 있는지 어쩐 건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상황이 이렇게 되고 어느 정도 제 감정이 정리가 되고 나니까 문득 남자친구 누나한테 고맙다는 생각이 들대요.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하기 전에 언니가 먼저 본색을 드러내줬으니 이렇게 파혼으로 끝났지. 하마터면 이혼녀 될 뻔했잖아요. 휴, 복잡한 건 딱 질색인데 정말 다행이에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